자, 소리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약간 좋아졌는데요? 민찬아!
와!
오케이, 고마워.
아?
아, 소리가 들어가는지 확인 좀 하려고.
와!
오케이, 소리 잘 들어가네요. 내가 채팅창을 지금 볼 수가 없네? 아, 저거 앱을 켜야 되는데. 모르겠다. 어차피 이거는 지금 내가 편집할 영상 녹화용으로 쓰는 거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방송을 켜지도 않을 것 같고. 민찬아!
와!
뭐해? 뭐해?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로 두들겨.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잘못했냐?
어, 그러래.
자, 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영상 시작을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이 노래는 끄고. 아, 제가 이 휴가 중에 엄청난 게임을 찾았습니다. 그냥 개꿀잼이야 그냥. 내가 드럼에 대해 평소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데렌 이건 VR로 드럼을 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약간 미친 게임이지. 그래서 근데 이게 지금 인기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만약에 VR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으면 이 게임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소개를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뭐 일단 지금 당신들이 보는 화면은 이제 VR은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뭐 카메라 같은 게 있더라고. 여기에 카메라 같은 게 있는데 이걸 찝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거기다 놓습니다. 그러더니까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 이렇게 화면이. 물론 내 시야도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오. 이 게임을 다시 소개를 하자면 말 그대로 그냥 드럼입니다. 드럼 치는 건데 드럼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많아. 예를 들어 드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뭡니까? 킥이죠, 킥. 어딨어 킥? 아, 여기 있네. 여기 킥이 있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요. 이 친구. 이걸 때려도 소리가 나는데 이거 원래 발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랑 이 하이햇 오픈하는 거 같은 경우는 발로 하는 건데 이 게임은 제가 VR은 이게 손이랑 머리밖에 없잖아. 그래서 여기 트리거가 있어요. 보면은 보이십니까 이거? 아, 보이나 모르겠네. 여기 보면 이렇게 여기 이거 요거 버튼 이쪽 트리거가 이제 킥, 이쪽 트리거가 하이햇 오픈. 남생 킥, 하이햇 오픈. 오픈하면 뭐야?
뭐 잡다한 설명은 이따가 하고, 일단 이런 식으로 드럼에 대해 굉장히 또 VR이다 보니까 야하게 치는 거랑, 선풍기 꺼야겠다. 바람 소리 다 들어가겠다. 야하게 치는 거랑 세게 치는 거랑 소리가 존나게 리얼해요. 제가 어렸을 때 드럼을 쳤었는데 이게 쳐보니까 굉장히 리얼한 거야, 소리가. 그래서 아, 이거 개꿀재미겠다. 이거 완전 완전 VR 사가지고 하는 것도 없었는데, 야, 이거 있으면 씨발 그냥 돈 여태까지 VR 사는 게 아깝지 않겠다 해가지고 사서 해봤는데 진짜 너무 재밌는 거야. 게다가 이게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실로폰도 있습니다. 네, 이것 봐, 실로폰이야. 아무튼 이런 식으로 즐길 요소는 많다. 실로폰뿐만 아니라 이렇게 트라이앵글, 봉고, 종치는 알리스타의 종까지. 소리 좀 재밌네 이거. 아무튼 요거랑 이렇게 막 이런 거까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6개의 노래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6개의 노래가.
이 새끼 말 존나 많네.
근데 이 6개의 노래가 또 재밌는 게 난이도 보이세요 여기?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 2개, 3개, 5개 이렇게. 이 난이도에 따라서, 이 난이도가 아니지, 이 별수에 따라서 난이도가 많이 나뉘어져 있어. 볼래? 봐봐. 보면은 이게 이 별수가 하나잖아요. 총 5개 중에서. 그럼 난이도가 이지랑 미디움까지 있습니다. 보이시죠? 난이도 easy, medium. 그 다음에 이 2개짜리도 이제 easy, medium. 이 3개부터 이제 난이도가 easy, medium, hard, expert까지. 뭐야 이거 아닌가? 꼭 3개부터가 아닌가? 아, 플레이 버튼을 눌러버렸어. 아, 누른 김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여기다 두고. 이게 또 재밌는 게 저기 보면 노트처럼 나와. 보이십니까 저거? 아, 멈춰버렸네. 저쪽. 내가 설정을 저쪽에다 내 시야에선 저쪽이 편해서 줬다는데 안되겠네 이거. 고쳐야겠네. 잠깐만요. 이거를 여기다 두고 여기 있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친구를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자, 잘 보이십니까? 아까보단 잘 보이는 것 같네. 근데 이게 안 보이네, 이 녀석이. 이 녀석을 여기다 두면 잘 보일까? 아니, 이거 근데 굳이 이걸 볼 필요가 있나? 근데 그냥 여기다 둡시다. 됐어. 자, 이제 다시 한번 플레이를, 플레이가 여기 있네.
이렇게 리듬 게임처럼 즐길 수 있는 곡이 몇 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하나도 못 쳤잖아. 아, 존나 꿀잼이야 이거 그냥. 이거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쳐도 되는데 꼴리면 지 멋대로 쳐도 되는 게 드럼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박자만 맞게? 아닌가? 아니 말고. 저 일자로 파란색으로, 어씨 깜짝아. 쭉 돼 있는 게 이 킥입니다. 킥. 아, 또 못 쳤어. 에바죠? 존나 흥나 이거 치다 보면. 아씨, 말하다가 또 틀렸어. 안돼. 만약에 VR 있는 사람이라면 아 진짜 강추야. 그래야 비싼 것도 아니야 게임이. 이게 원래 드럼을 사려면 50만원, 60만원 각오해야 되는데 아무리 싼 거라도 이거는 게임이 13,000원인가? 그 정도밖에 안 해요. 아 진짜. 관심이 평소에 관심이 있던 사람은 한번 파라디들 한번 구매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물론 VR이 있어야지. <laughs> 파라디들 하려고, 파라디들에서 이제 이거 VR로 드럼 쳐본다고 VR 사는 건 뭔가 돈이 아깝잖아? 그러니까 VR이 있는 사람만 이렇게 추천을 하는 부분입니다. 아, 소리 개 시원해, 스네어. 아, 개 좋아요.
개응나 진짜. 개재밌어. 음메메? 음메? 오케이. 또 틀렸네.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트가 떨어지는 것도 만약에 드럼을 쳐본 사람이 아니라면 이렇게 노트가 구현되어 있는 음악도 총 6곡 난이도도 엄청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꼭, 아, 나는 VR은 있는데 드럼은 개싸 매바다, 어떻게 치는 건지도 모르겠고 내가 치면 뚱땅뚱땅 소리밖에 안 날 것 같다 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노트도 있다. 너무 걱정 안 해도 된다. 그리고 이렇게 노트 같은 걸로 연습해가지고 좀 실력이 나 좀 치는데? 하고 딱 느낌이 든다. 그러면 또 이제 이 오디오 파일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load audio file에서 내가 원하는 노래 아무거나, 예를 들면 전 몇 개 좀 넣어놨거든요. 보통 그냥 더스코어 노래라던가 그런 거 막 그런 거? 평소에 좋아하는 잘 듣는 음악들 그런 것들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놨는데, 아, 내가, 아, 나는 뭐, Shakedown 존나 치고 싶다 그러면 딱, 아, 물론 이거 노트가 없습니다. 그냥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뭐 굳이 이게 이건 노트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듣고 치고 싶은 대로 맞춰서 치면 그게 게임이지. 얼마나 재밌어요. 원하는 대로 치면 됩니다. 그냥. 노트가 없으니까 뭐 딱히 점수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뭐 그렇게 일단 이런 걸로 연습 좀 하다가, 아, 다른 노래도 하고 싶다, 아, 게임 재밌네, 드럼 좀 재밌다 하고 싶으면 원하는 노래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치는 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VR 있는 사람들이라면 추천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이거 안 하면 뭔가 아쉽잖아. 얼마나 소리도 이뻐. 애지게 잘 난다니까? 개 시원해 그냥. 그리고 또 이게 엄청 리얼한 게 원래 이렇게 심벌 같은 거 보면 끝에 부분 때릴 때랑 중심 부분 때릴 때랑 소리가 달라요. 특히 라이드 심벌 같은 경우 이거랑 이거랑 소리가 아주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다 이 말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허공에 손질하는 거라서 튕기는 맛이 없다. 튕기는 맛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거 치다 보면 같이 쳐진다. 이게 좀 아쉽습니다.
같이 쳐져 이게. 아무래도 허공에 두는 거다 보니까. 와, 아쉬운 점이란 그 정도? 이펙트도 이쁩니다. 하이라이트 부분 세게 세게 치다 보면 빵 하고 올라오는 게 참 이쁩니다. 얼마나 좋아. 아무튼 게임 추천이었고요. 파라디들 굉장히 재밌는 게임입니다. 저는 뭐 다른 노래도 몇 개 넣어놔가지고 다른 노래 좀 치고 뭐 민찬이랑 로라로 가야지. 아니요.